주국의 대통령, 요즘 말로 하면 그 상남자 스타일이잖아요.
네네.
서울의대를 졸업하고 또 연세의대를 졸업한 그런 경우죠.
네네.
안과 의사와 이비인후과 의사를 겸했던 분입니다.
대한 닥터 후. 오늘의 닥터는 교수님 누굽니까?
네, 오늘 소개해드릴 의사는 아주 독특한 경력을 가진 분인데요.
네.
의과대학을 두 곳을 졸업했고 대학병원에서 안과 의사와 이비인후과 의사를 겸했던 분입니다. 바로 홍석후라는 분입니다.
아, 안 이비인후과 이렇게 하면 사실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생소한데 이게 안과와 이비인후과를 합친 개념인가요?
예전에 아무래도 이제 의학이 아직 그렇게 전문화 세분화되기 이제 전 단계, 그리고 또 우리 한국인 의사들이 아주 적었던 시절, 초창기이기 때문에 그랬던 시절에 안과 이비인후과를 구분하지 않고 같이 묶어서 이렇게 그 진료 연구 교육을 이제 했던 시절이 있었던 것이죠.
네네. 음. 네네. 제가 감히 좀 추측하건대 뭔가 이분의 댁도 범상치 않은 집안 출신 같은데.
퀴즈처럼 질문 드려볼게요. 우리 일제강점기에 정말 가장 유명한 작곡자, 가곡 작곡자, 그러면서 특히 이제 나의 살던 고향은 아니면 울 밑에선 봉선화야, 이 누구죠?
네네. 봉순아야. 아, 봉선화자네.
누구죠?
그건 저도 압니다, 교수님.
<laughs> 그렇죠.
홍난파 선생님이시죠.
홍난파. 이 홍석후 홍난파 친형제입니다. 예, 친형제예요.
아, 네네.
이 홍난파의 본명이 홍영후거든요. 예.
아, 네네.
그래서, 예, 그러니까 숫자 돌림이죠. 그래서 홍석후는 1883년생이고, 그다음에 홍영후는 1898년, 그러니까 15살 차예요.
네네.
예, 15살 차인데, 이 아버님이 그 홍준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일찌감치 이제 기독교인이 된 거죠.
어, 네네.
뭐 언더우드 등등 이 선교사들과 함께 어떤 뭐 성서 번역 작업이라든가 이제 이런 걸 하게 되고, 특히 언더우드의 우리 한국말 선생님, 예, 어떻게 뭐 통역관 비슷하게 이렇게 한국말 선생님이 이제 됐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아버지 영향으로 이 아들들이 그러니까 기독교에 대한 어떤 친화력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강도 높게 빠르게 이렇게 진행됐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음. 아, 네네. 그래서 그 아까 이제 아무래도 안과와 이비인후과를 다 공부를 했다고 했는데 어디서 혹시 공부를 했나요?
예, 일단 이분이 우선 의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아, 네네.
의학교라고 한다면 바로 우리 서울의대죠.
알죠.
예.
네네.
그래서 이 홍석후가 3회 졸업생, 1905년에 졸업을 했고요.
음.
그랬는데 아마도 1906년, 그러니까 졸업 후 1년 후인 것 같아요. 이때 이제 세브란스 의학교에 다시 또 입학을 합니다. 예.
오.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서울의대를 졸업하고 또 연세의대를 졸업한, 예, 그런 경우죠.
네네.
근데 그러면 왜 세브란스로 또 학교를 또 갔느냐를 생각을 해보면, 의학교는 이제 일본식 의학교, 그러니까 독일과 일본 의학 교육 체계를 많이 이제 따온 곳이고, 반대로 세브란스는 이제 저 시절에도 이제 미국 임상의학 중심이니까 아무래도 의학교를 졸업한 상황에서 요즘 말로 하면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세브란스에서 좀 배우고 싶었을 가능성이 있죠.
미국이겠죠.
사진 보시면 1904년에 완공된 세브란스 병원. 예, 저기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남대문과 서울역 그 중간에 있던 곳, 정말 뭐 신축 냄새가 예, 그렇죠.
네네. 음. 완전 물씬 풍기네요.
예, 아주 좋은 병원이었고요. 또 그 다음 사진은 요거는 이제 세브란스 의학교, 그러니까 의과대학의 제1회 졸업생, 이게 1908년이에요.
예, 졸업생.
그 다음 사진 보시면 여기 지금 외국인 교수님을 둘러싸고 7명의 지금 졸업생, 이 7명이 바로 세브란스의 제1회 졸업생들인데요. 예.
아, 네.
우선 그 맨 뒷줄의 가운데 제일 키가 크신 분, 예, 이분이 이제 홍석후.
네네.
예, 아주 뭐 체격이 엄청 좋으시죠.
네네.
예, 굉장히 성격도 굉장히 호탕했다고 그래요. 예.
어,
그리고 이제 그 왼쪽 분이 또 아주 유명한 분인데 저분 이름이 김필순. 예, 그래서 저분은 일찌감치 이제 만주로 가서 독립운동에 아주 헌신한 또 그런 분이고요.
어,
그 다음에 또 한 분 또 유명한 분이 있어요.
아,
그 저 외국인 교수님 저 바로 오른쪽. 예, 저분 이름이 박서양.
네.
바로 백정의 아들, 백정 박성춘의 아들인데 이제 그 저 1회 졸업생이 된 경우죠. 예.
아. 실제 졸업하고 나서 행보가 궁금한데요. 어떤 일을 혹시 하셨을까요?
네, 그 세브란스를 졸업한 이제 홍석후는 그 종로에 있는 자혜약방이라는 큰 약방, 예, 거기에 이제 그 어떻게 보면 페이닥터처럼 해서 우리 지난번에 그 이비인후과 최초 개업이 박계양, 사실 두 분이 이제 선후배 사이잖아요.
네네. 프랜차이즈 같은. 네. 네. 네네. 네.
의학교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두 분이 거기에 같이 이제 일도 하고, 또 그런가 하면 또 이 홍석후는 또 이제 이 세브란스에 남아서 또 여기서 또 강의도 하고 진료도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투잡처럼 된 거죠.
음. 음.
예. 예, 그렇게 활동하다가 이제 1910년을 넘어가면서부터는 아예 이제 세브란스에서 이제 중추 인물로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네네. 음.
특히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이 사진이 1913년경 사진입니다.
아.
1913년경의 사진인데 지금 앉아있는 분이 바우만이라는 미국 남감리교를 이제 대표해서 이제 세브란스에 온 이제 그 안이비인후과 이제 닥터세요.
네네.
그래서 이제 저 때는 이제 바우만의 어떻게 보면 이제 조수처럼 이렇게 진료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많이 배워가는 과정이죠.
네네. 음.
지금 서 있는 분이 이제 홍석후죠. 예, 예.
네네.
또 그 다음 사진 보시면 1917년경 사진이고요. 지금 앞에 건물이 세브란스 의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의과대학이 앞에 건물이고 저 좀 더 언덕 저 뒤편에 있는 게 이제 병원이고요.
뒤에, 네네. 세브란스, 네.
그 이제 앞에 보시면 인력거 지나가고 또 전차 지나가죠. 예, 요게 지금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면 남대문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서울역인 거죠, 지금.
어.
예.
또 저는 이제 또 교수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원래 세브란스 병원 자체가 늘 신촌에 있었던 줄 알았습니다. 그게 아니네요, 교수님.
아니죠. 아니죠. 원래 세브란스 이제 의과대학은, 그러니까 의학교는 남대문과 서울역 사이에 있었고요.
아, 네네.
지금 거기에 연세 재단 빌딩이 높은 게 하나 있어요.
그쵸, 그쵸.
연세라고. 예. 그리고 이제 또 기독교 대학, 이제 연희대학, 연희 전문이 이제 따로 신촌에 이제 있었죠.
네네네.
그래서 연희 전문에는 의대가 없고, 그다음에 이제 세브란스에 이제 의대가 있고, 그래서 하나는 신촌, 하나는 남대문, 예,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1957년이에요.
어,
그러니까 해방되고 한참 지나서 1957년에 두 대학이 통합을 합니다. 그래서 머리끝자를 따서 연세죠.
아, 아,
연희대학, 그 다음에 세브란스 의과대학 해서 머리끝자 따서 연세. 이렇게 통합이 되면서 이제 남대문 앞에 있던 이 의과대학과 병원이 이제 신촌으로 이제 옮겨가는 거죠. 그래서 병원과 의과대학을 새로 지어서 아마 확 완벽하게 신촌으로 이사간 거는 1961년일 거예요.
아,
예. 예, 그렇게 지금, 그래서 지금처럼 된 거죠.
네. 네, 저는 왜 서울역에서 딱 내렸을 때 연세라는 빌딩이 있으면 왜 저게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영상을 본 사람만이 이해를 할 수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아, 갑자기 1931년에 돌연 세브란스 의전 교수직을 사임하고 개원을 했다 이렇게 제가 들었는데 혹시 그 이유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은 근데 저때 홍석후 선생님 입장에서는 조금 좀 불운이 겹쳐요. 첫 번째 불운이 뭐냐면 이제 경성제국대학 의학부하고 경성의학전문학교는 학교 내에 졸업시험만 통과하면 자동적으로 의사면허증을 받는데 그 면허 가지고 조선과 만주는 물론이고 이제 일본에서도 개업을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자신이 원하면.
아,
예, 근데 이제 세브란스 같은 경우는 사립이다 보니까 자격이 그렇게까지 안 돼요. 안 되고, 그러니까 졸업을 하고 나서 예를 들면 조선과 만주에서는 개원을 할 수 있지만 일본 본토에서는 안 되거든요.
아,
그때 이제 일본 문부성, 그러니까 일본의 이제 문부성 교육부에서 세브란스의 모든 교수들이 박사 학위를 갖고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조건을 내거는 거죠.
아, 네네.
그런데 홍석후의 입장에서는 굳이 박사를 꼭 따야 할 이유는 없었어요. 그동안에 이 홍석후가 세브란스 1회 졸업생 이후에 수십 년을 지나오는 과정에서 굳이 학위가 없어도 얼마든지, 예, 뭐 진료, 교육, 뭐 연구 모든 면에서 다, 예, 다 실력도 있고 연륜도 있고 다 됐거든요.
그쵸. 네네. 다 했으니까. 오,
그렇다고 계속 눌러 앉아 있자니 학교에 이제 모교에 또 민폐를 끼치게 되는 게 되잖아요. 예.
그쵸.
그다음에 또 하나 또 이제 불운이 겹친 건 뭐냐면 이제 외동딸이 있었어요. 이 따님도 이제 당시 이제 이화여전에 다니던 이제 또 음악 실력도 대단하고 뭐 했던 그런 경우였는데, 고등학교 때 친구하고 동반 자살을 해요. 이 기찻길에서 1931년에. 거기에 대한 안 좋은 시선들도 있고 그 예쁜 딸을 잃은 또 슬픔, 아빠로서의 슬픔도 있었을 것이고, 여러 가지가 그러니까 복잡하죠. 예, 심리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사표를 내고 그러니까 개원을 이제 선택하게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요게 종로 2가 YMCA 빌딩이에요. 지금도 이제 있잖아요.
있죠, 있죠.
예, 예. 그래서 보시면 1층에 보시면 저게 다 점포들이에요. 그래서 이 홍석후 선생님이 저 지금 1층에 저 어느 한 곳에 이제 그 이비인후과 병원을 차리고 홍석후 진찰소라는 식으로 이름을 붙인 거죠.
음. 아, 네네.
이렇게 붙인 거죠.
이분이 지금 정말 대단한 애주가로서 유명했다는 또 이야기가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까 그 왜 체격도 그 좋으시고, 예, 정말 그 좀 요즘 말로 하면 그 상남자 스타일이잖아요.
왜, 캐남자. 예.
예, 예, 그래서 아주 주량도 대단하셨던 모양이에요.
네네네.
예, 그래서 그 한 잡지에 뭐라고 이 홍석후 선생에 대해서 뭐라고 별명을 붙였냐면 주국의 대통령, 그러니까 주국, 술주자 나라국자, 술의 나라의 대통령.
아,
예, 이렇게 이제 별명을 붙였을 정도니까요.
아,
예.
얼마나 많이 <laughs> 드셨으면 진짜 궁금하네. 몇 병까지 드셨는지 소주로 치면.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이 홍난파 선생님의 또 형이신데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뭔가 제가 그냥 느낌에 음악 쪽으로도 또 엄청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맞나요?
예, 사실 이 댁이 그 음악가 집안이라고 해도 돼요. 예.
아, 네네.
홍난파는 뭐 두말할 필요도 없고, 그 홍석후의 아들들도 전부 이제 이 바이올린을 비롯해서 악기를 굉장히 잘 다뤘고, 특히 셋째 아들은 홍성유라는 분인데요.
아, 네네.
이분은 전문적인 바이올리니스트였습니다.
이 당시에.
예, 셋째 아들. 그 다음에 이 셋째 며느리, 그 홍성유 셋째 아들의 이제 그니까 사모님이죠.
아,
이분은 김원복이라는 여자분인데 일제강점기에 뭐 거의 가장 유명한 피아니스트였어요.
아,
김원복이라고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예. 그러면 본인, 홍석후 본인은 어떠냐? 이분은 또 거문고에, 그래서 국악 쪽에 또 상당히 조예가 깊었고요.
어, 동서양의 진짜 조합이네요.
예, 예. 국악 쪽에 많이 또, 그래서 결국은 뭐 동생 홍난파나 아들 뭐 며느리 뭐 해서 그런 그 음악의 뭐 후원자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뭐 본인도 상당히 음악에 조예가 깊었다고도 볼 수 있고, 예.
정말 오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또 세브란스에 대한 또 새로운 역사를 또 알게 되고, 아, 또 이런 분이 또 계셨다는 거를 또 알게 돼서 또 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교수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한 닥터 후! 다음 시간에도 교수님 당연히 재미난 이야기 들려주실 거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교수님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